삼십육 절서부터 우리 사십일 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그것들을 능히 말하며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잦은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지 아니하느냐. 사람이 있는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 속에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자에게 은혜가 되고 전하는 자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성령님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자기에게 행위를 돌아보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는 말씀을 전해봤습니다. 요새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상담을 하다 보면 왜 하나님께 돌아가는가? 지난날에는 자기를 바라볼 시간이 없었어. 너무나 바쁘게 살고 힘, 모든 것이 열심히 살다 보니까 어, 앞만 보고 달려갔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없었어요. 그 시간이 없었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둘 시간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자기에게 환난이 닥쳐오기 시작했어요. 환난을 닥쳐오니까 자기 힘으로 그동안에 일궈왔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벨탑 무너지듯이 다 무너져 티끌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욥의 같은 시험을 당하고 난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축복을 받아서 누리고 살아갈 때, 평안할 때는 하나님을 절대로 하나님을 찾는 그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환난을 당하고 나니까 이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무릎 꿇고 손드는 성도들이 곳곳마다 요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것을 통해서 왜 어, 손을 들 수밖에 없는가? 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밖에 없는가? 아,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왔구나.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야 할 그 어, 늦은 시간에 달려와 보니까 자기에게는 어, 모든 것이 그것이 행복이었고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나 멀리 하나님과 떨어져서 인생을 살아온 것을 깨닫고 보니 환난이 자기 앞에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어, 자기 자신을 어, 돌아보고 돌아올 때에 큰 은혜를 받게 돼 있어요. 여기 보니까 오늘 그랬죠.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화와 복이 짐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와 복이 짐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하나님은 자기 죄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려.
살아있는 하나님은 자기 죄 때문에 벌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랬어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멘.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그랬어요.
하나님께 드리자. 아멘.
우리가 기도하라 기도하라 해도 기도의 제목이 없으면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손 들고 기도할 그런 사람 없어요. 근데 문제가 생기고 자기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는 그 환경이 온다면은 자기도 모르게 손을 들게 돼 있어요. 주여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하고 부르짖어 울부짖어 기도하는데 무엇이 그러냐? 하나님 앞에 영과 마음과 생각을 주목해서 돌아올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이 구원받는 시간이에요. 응답받는 시간이에요. 또 해결받는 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아직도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를 몰라서 어, 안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고 집, 집사직분, 또 장로직분, 권사직분 다 직분자들이 하나님과 너무나 멀리 있어요. 너무나 멀리 있다 보니까 세상에 마음이 뺏겼어요. 생각이 뺏겼어요. 세상을 향한 시간이 너무나 많이 뺏겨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시간이 별로 생각하는 시간이 너무나 적었어. 그래 그냥 달콤한 시간에 편안했을 때는 달콤한 잠도 편안하게 잤지만 환난을 당하고 보니까 잠이 안 오는 거야. 잠이 안 오고 어느 날 자기가 공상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야. 깊은 밤에 남들은 잘 자는데 왜 잠이 안 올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야. 해결할, 해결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야. 복잡하고 생각할 게 너무나 많은 거야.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자기가 너무나 하나님과 멀리 있었던 거야. 멀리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나 자기의 힘으로 잘 된 건 줄 알고 있었어요. 그동안에 하나님이 길을 내주었고 자기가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이 축복한 것을 잊어버렸어요. 감사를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어요. 또 자기가 순간순간마다 실수와 죄를 지면서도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마음이 둔해졌어. 지혜도 둔해졌어. 생각도 둔해졌어요. 이 둔해진 그 영과 마음과 생각이 다 모든 것이 뒤돌아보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찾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을 찾았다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을 거예요. 지혜를. 그래서 나중에는 환난을 당하고 와보니까 너무나 멀리 자기가 있다가 다시 생각을 깊은 밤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이 설교를 듣고 자기 자신이 깊은 밤에 잠이 오는, 안 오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돌아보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깨닫고 회개하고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 뉘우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야 돼요. 손을 들어야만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굴복해야 돼요. 굴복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 자아가 깨지지 않았어요. 고집이 깨지지 않았어요. 교만이 깨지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이뤘다 생각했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불어닥친 그 강풍과 환난은 걷잡을 없이 그냥 자기가 쌓은 모든 공등탑이 티끌같이 날아가 버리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어요. 지친 몸과 지친 영혼과 자기의 육신을 다 돌아보니까 자기의 육신에 병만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깨닫고 돌아올 수 있는 그 체력이 있다면 감사한 거예요. 침상에 던져진 자는 이미 침상에서 너무나 진이 빠져서 돌아오고 싶어도 누군가 도움이 없으면 교회 갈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서. 그래도 아직까지 돌아올 수 있는 두 다리에 힘이 있고 숟갈 들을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손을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숟갈 들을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손을 들어야 돼요. 아직까지 살아갈 희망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 갈 수 있는 다리에 두 다리에 힘이 있다면 무릎을 꿇어야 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밥 숟갈 들을 힘만 있어도 손을 들어야 돼요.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응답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손을 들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기 보겠습니다. 우리 사십이 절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우리의 범죄와 우리의 반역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고 우리를 추격하여 죽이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십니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서 쓰레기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으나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아멘. 그래서 인생은 살면서 쓰레기 같은 인생은 살으면 안 돼요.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귀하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생각을, 환경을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왜 인생을 쓰레기, 폐물, 폐계, 폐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선택해서 가면 안 돼요. 부패된 삶을 살아가면 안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가야 되고 또 생각이 가야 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모든 영광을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했냐면 들짐승도 들개들도 자기 새끼를 먹이는데, 예, 자기 새끼들 들, 들개들도 자기 새끼를 먹이는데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악한 패역한 시대가 왔다 그랬어요. 왜 패역한 시대가 왔냐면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모든 것이 자기의 책임감을 갖지 않아요. 자기에 대한 그 자기의 인생에 대한 책임감만 가져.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무정해져 버렸어요. 들짐승도 개도 들개들도 자기 새끼를 먹이, 먹이는데 하물며 인간이 자기가 낳은 자식에 대한 소중함, 또 자기를 낳은 부모에 대한 소중함, 자기와 함께하는 형제와 소중함, 이게 없어졌어요. 왜 그런가? 말세에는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해서 무정해져서 그런 거예요. 무정함은 왜 오는가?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나보다 남을 불쌍히 여기고, 나보다 내가 나보다 내가 먹을 것보다 남을 더 섬기고자 하는 그 마음이 들었다는 것은 주의 사랑이고 주의 은혜고 또 주의 진리요. 그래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자기가 먹을 것을 누군가에게 나눠줘도 행복하고, 그저 내가 누리지 않아도 누군가 행복하게 할 수만 있다면은 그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근데 마지막 때는 무정해졌어요. 왜 무정했는가? 은혜가 없어서. 진리가 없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무정해졌어요. 이 무정한 것을 고난과 환난과 자기가 다 날려보고 명예 떨어지고 돈 떨어지고 환경이 완전히 폐기, 폐기 직전에 자기 인생이 폐기 직전에 쓰레기 같은 인생으로 돌아와서 자기 인생이 딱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고 너무나 비참함을 깨달았을 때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다 멀어져 간 거야. 소중했던 사람이 다 멀어져 간 거야. 왜 멀어졌을까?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다 멀어져 간 거야.
소중했던 주변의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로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다 멀어져 갔어. 그러니까 자기만 굴러가는 가랑잎 같기도 하고 굴러가는 쓰레기 같기도 하고 정말 자기의 인생이 왜 이렇게, 어, 이렇게 비참한가 생각하고 깊은 밤에, 어, 잠 안 오는 밤에 자기가 자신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은혜가 없었기 때문에 싸납고 무정하고 모든 건 사람들에게 괘씸죄에 걸려 있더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도 괘씸죄에 걸려 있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세상을, 세상을 너무 하나님보다 사랑했어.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돈을 너무 사랑했어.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자기 쾌락을 너무 사랑했어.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자기가 환난해. 자기가 이제 쓰레기 같은 인생으로 딱 앞에 와 자기의 모습을 바라보니 자기가 너무나 잘못되게 살았다는 것을 느낀 거예요. 왜 시간을 쾌락으로 보냈을까? 왜 시간을 쾌락으로 낭비했을까? 하나님을 찾아야 될 시간을 쾌락으로 낭비했어요. 그리고 하, 하나님보다 왜 돈을 사랑했을까? 하나님보다 왜 정욕적으로 살았을까? 어느 날 자기의 곤고한 날이 이르니까 깊은 밤에 반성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그 마음의 깨달음을 가진 사람은 그래도 기회가 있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기회가 있는 사람이에요. 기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기회마저도 어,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는 사람은 기회마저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구원받을 기회, 다시 회복할 기회, 다시 재기할 기회가 잃어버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쓰레기같이 다 버려지는 인생처럼 폐기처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구원받지도 못하는 하나님 어떤 어느 날 초창기에 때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었어. 주께 영광 돌리는 예배드리는 성도였어. 기도하는 성도였어. 모든 것을 주님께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였어. 근데 어느 날 믿음이 떨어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등을 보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순간 자기는 그렇게 환난이 올 줄 상상도 못했겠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비굴하게 자기의 인생을 바라보니까 너무나 자기가 잘못된 신앙관, 잘못된 인생관, 잘못된 습성이 자기를 힘들게 자기 자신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설교를 듣는 사람은 깨달아야 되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 깨달아야 되는가? 깨닫지 않으면 그 후회가, 자기가 인생의 후회가 남을 수밖에 없어요. 깨닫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성경 보겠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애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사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들깨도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내 딸들은 잔인하여 망치 타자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우리 아이들이 떡을 구하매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그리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놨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졌더니 이제는 딸 내 자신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이전에 소돔과 고모라성을 손대지 않았는데도 무너졌다 그랬잖아요. 지금 이, 이, 이 시대가 소돔과 고모라보다 죄가 더 무겁다는 거예요. 죄가 더 무거워요. 지금 보세요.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성도들이 죄라는 것을 자책을 느끼지 않아. 이거는 원인이 뭐냐면 회개하라 외치는 목사들이 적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성도들을 눈치를 보면서 반성하라, 회개하라, 깨닫고 돌이켜라, 이거를 설교를 잘 안 해요. 어떻게 하면은 회개해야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고 손을 들어야 되고 무릎을 꿇어야 돼요. 이번에 상담했는데 환난을 당하니까 아무것도 안 깔고 맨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기도했다는 그런 가족의 간증을 보고 우리가 내가 그랬어요. 아, 고난이 오면 맨바닥에 무릎을 꿇게, 세면바닥에 무릎을 꿇는구나. 좋은 방석을 갖다 줘도 기도 안 하더니, 좋은 자리를 내줘도 기도 안 하더니, 에어컨이 빵빵 나오는 교회가 있어도 기도 안 하더니, 은밀하게 자기 살려달라고 땅바닥에 맨바닥에 세면바닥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손 들고 살려달라고 손을 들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자기 힘으로 안 된다는 걸 알았어. 자기 힘으로 안 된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거는 큰 은혜예요. 깨달은 것만 하고 돌아왔다고 세면바닥에 무릎을 꿇으면 어떻겠어요? 아무도 화려하지 않는 곳에서 은밀하게 골방에서 손 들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손을 들어야 사는 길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이켜 손을 들어야 돼요. 아직까지도 그래도 손들지 못한 성도가 있다면 그래도 살만하기 때문에 아직 손 안 드는 거예요. 죽을 것 같은 환난이 자기 앞에 있다면 손을 들게 돼 있어요. 소리질러 목소리 높여 소리질러 여호와께 기도하고 하나님이여 살려주시옵소서, 죄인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고 손을 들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보겠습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사 장 칠 절 시작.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보다 깨끗하고 보다 희어 산호를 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가자 빛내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 찾아볼 사람이 없도다. 아멘. 잘 나갈 때는 얼굴이가 잘 먹어가지고 부여가지고 우윳빛 같아. 그런데 환난을 당하니까 못 먹은 데다가 근심한 데다가 불안한 데다가 뼈가 이 살이 가죽에 붙었고 얼굴이가 새카맣게 돼가지고 숯불과 같더래. 그래 지나가는 사람도 몰라보고 지난날에 함께했던 사람들이 지나가도 뭐 자기를 몰라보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복이 없고 환난이 깊었다는 거야. 저 사람 왜 저렇게 됐어? 몰라보겠네. 얼굴이 숯불같이 숯같이 새카매졌어. 세상에 살은 다 어디 빠지고 가죽만 남았어. 뼈에 가죽이 붙었네. 얼굴이 우윳빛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숯같이 검해졌지? 이렇게 야중에 늦게 알아본 사람들이 놀라더라는 거야. 이거 왜 놀랬을까? 그만큼 그 앞에는 힘든 인생의 문제가 많은 거예요. 잘 먹으려고 해도 먹을 게 없어. 돈이 없어서. 응? 편하게 잘래도 편한 장막이 없어. 다 부도나서 경매 들어가고, 어? 우윳빛같이 좋은 진수성찬으로 먹었던 그 시절이 옛날이 돼버렸어. 지금은 그, 그런 형편이 안 돼. 예? 우윳빛같이 잘 먹고 잘 진수성찬, 비단 옷을 입어서 그 몸매와 맵시가 뻔나던 황옥색 같은 옷과 화려한 옷을 입었던 그것이 어느 날 보니까 그런 화려한 옷을 입을 수도 없어. 얼굴은 숯같이 까맣고, 예? 그의 모든 가죽에 붙은 그 살은 까맣고 가죽만 남았더라. 이거. 뼈만 남고 가죽만 남았대. 그러니까 우리 잠언에도 그러잖아요. 근심이 많으면 뼈를 마르게 한다고. 왜 우리가 스스로 근심을 만들어가는 거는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우리가 근심을 만들어가는 거는 교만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근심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근심이 없이 살아가려면 겸손한 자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에 항상 내가 거울에 비춰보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복을 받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거룩한 주일날을 축복받으라 이런 설교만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목사님은 기도하면서 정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냥 바른 말을 잘해서 한 명이라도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성도가 한 명이라도 나타나면 그게 진리의 말씀이고 축복이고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어, 거룩한 주일이잖아요. 주일날 아 오늘 한 번 뭐 빠졌다고 해서 문제가 생길까? 그리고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한 달 되고 한 달이 몇 개월 되고 몇 개월이 일 년 되고 이렇게 점점 점점 하나님과의 거리가 이렇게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뜻대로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바쁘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엔 괘씸죄에 걸렸어요. 너무나 바쁘다는 걸로 보다 보니까 몇 년간을 부모를 찾아뵙지 않으니까 어머나 어느 날 하마가 부모에게는 사막에 이를 시간이 되는 거야. 그동안에 좋은 음식 한번 대접하지 못했어요. 좋은 위로의 말 한마디 하지 못했어요. 그냥 무관심 속에서 살다 보니까 괘씸죄에 땅에서 매인 게 많아. 하나님 앞에 괘씸죄, 부모와 형제간의 괘씸죄, 모든 사랑하던 모든 지인들과 괘씸죄에 걸려서 그들이 자기가 숯불같이 얼굴이 까매져도 또 가죽에 붙을 정도로 살이 말라붙어도 아, 그래 그렇게 살더니 이제는 폐인 됐냐? 그렇게 살더니 이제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 됐냐? 아무것도 쓸모없는 그런, 그런 자로 살려고 그렇게 혼자 어, 열심히 갔냐? 이런 소리밖에 안 들어요. 하나님이 그런 소리 하지. 사람이 그런 소리 하지. 자기가 잘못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보니까 너무 멀리 온 거야. 우리는 너무 멀리 가기 전에 매일 깨달아야 돼. 매일 나를 돌아보는 사람이 돼야 돼. 할렐루야. 멀리 가기 전에 나를 매일 돌아봐야 돼. 오늘도 돌아보고 저녁에는 매일 나를 돌아봐야 돼. 침상에 잠들기 전에 나를 맨날 돌아봐야 돼. 잠들기 전에 나를 맨날 돌아보지 않으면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멀어져요. 사람과 내가 나를 생각하고 나를 돌아보지 않으면 사람 관계, 가족 관계도 멀어졌다는 걸 알아야 돼. 항상 반성하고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돌아오는 성도가 돼야 돼요. 그런 성도가 축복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까 팔 절 읽었나요? 자, 우리 보겠습니다. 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사 장 팔 절 시작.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보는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두려 죽은 자들보다 많은 두 손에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링 맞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해 가미로다. 아멘. 지금 이제 경제가 어려워지잖아요. 쇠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화려하게 진수성찬으로 먹던 음식이 부족해지잖아요. 어? 몸이 잘 못 먹으니까 쇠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 다음에 마음도 없으니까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정신력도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점점 더 약해지고 쇠약해져 가면 죽을 일밖에 없어요. 병들어서 죽고 자기의 심리가 살고자 하는 소망이 없어서 일어나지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목사님이 그러잖아요. 화장실 가서 있으면 무릎을 꿇으라. 밥 먹을 숟갈 들 힘만 있어도 손을 들으라. 어? 그래도 뭐라고 할 말이 입이 열리면은 부르짖어 기도하라. 에? 불평할 말이라도 있으면, 짜증 부리고 불평할 말이라도 있으면, 할 수 있는 그 힘이라도 있으면 그 불평을 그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라. 회개하고 불평할 그 입술에 그 그래도 혓바닥 놀릴 만한 힘이 있다면 하나님께 찬양하라 이게요. 그러게 그것이 돌아오는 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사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죽을 일만 있고 숯, 얼굴이가 까맣게 숯같이 타버리고 가죽에 붙어서 이 뼈에 살이 붙어서 우윳빛 같은 얼굴들이 다 새카맣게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저주고 재앙이고 하나님의 보응이에요. 하나님 앞에 괘씸죄가 회개하고 땅에서 매인 모든 사람과 관계 괘씸죄 걸린 거 다 회개하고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